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브로티비의 주아!
하하브로티비의 동아입니다.
오늘은 바로바로 쫄라맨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, 뭐, 하시, 뭐 하지? 음, 네.
서로 고르게 좀 조용해주세요. 이거, 이거 하고 조용하라고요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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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네.
조용. 이렇게 하고 이걸 꾸미고.
뭐 하지?
근데 여기 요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뭐 하지?
아, 이거 좀 괜찮.
아, 어떡해, 진짜.
아니, 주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죄송합니다.
빨가벗으면 어떡해요. 아, 초록색을 왜 거기다가 넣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뭐하지? 이게 나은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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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게 더 안 나은데. 어, 아, 왜 이렇게 안 돼? 아, 누구 하지? 어. 일단 생각해보고, 어, 누구 하지? 털보 아저씨? 아니야. 어,
지금 뒤에서 지금 고무공이 지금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소리가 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. 저 이제 정했습니다.
이걸로 한다고요?
네. 자, 어, 잠만, 아, 잠만요, 잠만요.
옷은 입어야죠.
어, 어, 동아님 좀 뭐, 어, 죄송합니다.
아니, 옷은 입어야죠.
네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어, 동아님 멋있는데요? 자, 시작!
자, 저는 발사해 주겠습니다.
어, 저는, 아, 요정병, 요정, 아, 어, 이 뭐야, 이거 순간이동이었어.
하! 아, 아니, 왜, 아, 아, 아.
오케이, 오케이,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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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어, 뭐야, 어, 어, 죄송합니다.
아, 잘못, 진짜 뭐 하시는 거야.
뭐야, 지금 동아님! <laughs> 동아님 뭔 포즈, 뭐 하시는 거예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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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아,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내가 이겼어.
우와. 와, 네. 이거 살아야 돼, 이거 살아야 돼!
네, 다음 시작. 네, 똑같은 거네요. 계속.
가, 갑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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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동아님 잘 가세요. 어, 뭐야, 뭐야, 이걸 사라.
안 갑니다.
오케이. 뭐, 광고? 뭐, 아, 아, 광고 뭔데요?
아, 광고. 짧아서 생략했습니다.
네. 생략, 아, 오.
아, 길어서 생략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짧아서 생략, 무슨, 네.
아니, 너무 빨리.
표창! 어우, 뭐야, 뭐야, 와, 와, 와.
가자. 현재 스코어 이 대 일인데 위엔 잘못 뜨네요. 위에 이상하게 뜹니다, 지금.
그래요?
일 대 일로 나옵니다.
일 대 일? 뭔 소리야? 나 이 대 일인데.
삼 대 일입니다. 삼 대 일.
네. 삼 대 일. 왜요? 어!
아니, 총알 발사하지 마세요.
으아, 나,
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갑자기 패드가 꺼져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